자, WSAD고 Q 공격이고 E가 점프예요.
이 영상은 시청자들이 채팅으로 게임 조작을 방해하는 컨텐츠입니다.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스트리머가 짜증을 많이 냅니다.
자, 가자. 야야야야, 씨! 오! 야, 씨! 자, 다시. 가자. 아, 잠깐만. 잠깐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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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뒤로 점프했어. 지금이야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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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안 돼! 깰 수 있나, 이거? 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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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야, 이거 못 깨겠는데? 아이씨. 왜 자꾸 멈춰? 왜 자꾸 멈춰? 아이, 잠깐만. 아! 좋아. 잠깐만요. 잠깐, 아이씨. 야, 이거 어떻게 넘어가냐, 이거. 이거 넘어갈 수 있어. 넘어갈 수 있어. 아, 넘어갈 수, 아이씨, 다음에 넘어가야 되잖아. 잠깐만, 다시, 다시. 허! 지금이야! 한 번 더! 점프! 오케이. 한 번 더 점프! 오케이, 좋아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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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좋아. 뒤로 간다. 뒤로 가, 막. 아니, 막 뒤로 가! 자꾸만 얘가! 아이씨. 아이씨! <laughs> 네, 재밌다. 재밌네요, 그쵸? 재밌네요, 그죠? 예. 뭐야, 왜 가만히 있어? 아니, 왜, 아니, 이제, 잠깐, 아니, 잠깐, 아이씨. <laughs> 아, 이거 VIP가 문제네. VIP들이 문제네. 이게 VIP들이. 아, 앞으로 안 가요. 아, 앞으로 안 가잖아. 아씨. 앞으로 안 가잖아, 앞으로. 아씨. 앞으로 안 가. 아! 아, 고자라니.
고자라니. 좋아. 좋아. 잠깐 뒤로 점프한다, 갑자기. 야, 뒤로 점프하기 시작해서 이번엔. 잠깐만요. 됐어, 됐어. 이번엔 극복했다. 극복했다. 아, 극복했다. 괜찮아. 아, 괜찮아, 괜찮아. 극복했다. 자, 넘어갈 수 있어. 넘어갈 수 있어. 갈 수 있어. 갈 수 없어! 1탄은 깨겠지, 내가. 솔직히, 그죠? 1탄은 깨겠죠? 1탄은 깨봅시다. 솔직히. 안 돼! 고자라니. 지금이야! 오케이. 아, 저거 어떻게 먹냐? 오! 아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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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극복했다. 잠깐, 아니야! 왜 뒤로 짜! 깰 수 없겠는데, 이거? 아, 미치겠네, 진짜. 지금인가? 아! 오, 됐다, 됐다, 됐다. 오, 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. 넘어왔어, 넘어왔어. 아, 미치겠네, 진짜. 지금인가? 아! 오케이, 됐다. 자, 이거 넘어가면 돼. 이거 조금만 더, 조금만. 안 돼! 아, 씨. 오케이. 아, 저 돈 어떻게 먹냐? 아니야, 먹지 말자. 먹지 말고 그냥 가자. 먹지 말고 그냥 가자. 아, 점프하지 마. 아, 제발 그냥 가자, 그냥. 제발 그냥 가자. 그냥 먹지 말고 가자! <laughs> 먹지 말고 가자, 그냥. 아이고. 아이씨. 아이씨. 아! 아! 오케이, 계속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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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점프 타이밍 좋아. 안 좋아, 안 좋아, 안 좋아, 안 좋아, 안 좋아, 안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잠깐 제자리 점프. 아! 할 수 있어. 나는 할 수 있다. 나는 할 수 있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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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, 기다려. 아, 기다려, 좀. 제발, 아니, 뒤로 가지 마, 제발. 아, 됐다. 타이밍이다. 오케이. 아!
뭐야 이건?
자, 지금 아무도 안 치거든요. 지금 빨리 가야 돼. 지금 안 치고 있을 때, 안 치고 있을 때 빨리 가야 돼. 안 치고 있을 때. 아니, 아니야, 가지 마, 가지 마, 가지 마. 이거 아니, 뒤로 점프하지 마. 아, 뒤로 점프하지 마. 안 돼! 태미 어서 오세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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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번 탄 아닌 것 같아. 이번 탄 아닌 것 같아요. 아, 이번 탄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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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 탄. 자, 다음 턴, 다음 턴. 다음 지금이야! 오케이, 좋아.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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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오케이. 네, 기다려봐. 기다려, 기다려. 좀 기다리자. 아, 왜 제자리 점프야. 어우씨. 좋아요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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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안 돼! 자, 이거 1단계는 솔직히 깨야죠, 인간이. 사람이 이거 1단계를 못 깨면 말이 됩니까? 1단계 깨야지! 깨야지! 1단계 깨야지! 1단계는 깨야지! 그렇지. 아니, 아니, 이거 못 가, 못 가, 못 가, 이거 못 가. 1단계는 깨자. 1단계는 진짜. 1단계. 1단계는 깨자. 좋아, 10m 남았어요. 너무 다 왔어, 다 왔어. 다 왔어, 다 왔어. 아, 다 왔다고. 다 왔다, 다 왔다. 다 왔다! 아이씨. 아, 왜 제자리 점프만 해. 다 왔다! 안 돼! 다 왔어. 아, 다 왔다고. 다 왔다, 다 왔다. 다 왔다! 아이씨. 아, 왜 제자리 점프만 해. 다 왔다! 안 돼! <laughs> 테트리스 가능한가? 아씨. 야, 잠깐만. 아이씨. <laughs> 아, 가만 놔둬봐. 가만 놔둬봐. 아, 놔둬봐. 아이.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이건 괜찮아. 이건 괜찮아. 오케이, 오케이. 괜찮아, 괜찮아. 아, 놔둬봐. 아, 이거 여기로 넣고 싶은데? 이렇게 해서 넣고 싶은데? 이렇게 해서? 이렇게 해서 여기로 넣고 싶은데? 이렇게 해서! 오, 됐다. 아, 가만히 놔둬봐요. 좀. 이거. 긴 부분을 아래로, 긴 부분 아래로, 아. 아이씨. 아, 잠깐만. 지 맘대로 내려가. <laughs> 아니, 놔둬봐요. 아, 됐어, 됐어, 됐어. 좋아. 아니, 잠깐만. 지 맘대로 내려가봐. 아이. 아이. 아, 놔둬봐! 가만 놔둬봐! 좀! 아이씨! 솔직히, 라인 하나 한 거 기적이지 않을까요? 좋아. 좋아. 내려가. 다행이다. 이건 안 되지. 이건 안 되지. 이건 안 되지. 이건 안 되지. 좋아. 자, 여기다 그대로 이렇게 집어넣으면 된. <laughs> 미치겠네, 진짜. 아, 가만히 놔둬봐, 좀. 내려가. 아, 됐어, 됐어, 됐어. 여기다가 꽂으면, 아이!
아, 여기다 놓고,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 놓고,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놓은 다음에, 자, 여기다가 이거 놓고, 그 다음에 이거 여기다 꽂아야 돼. 여기다가, 제발 여기다가 꽂게 해줘! 아이, 좀 놔둬봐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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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됐어, 됐어, 됐어. 이건 됐다. 좋아. 한 줄만 만들면, 한 줄만 만들면 돼. 한 줄만, 한 줄만, 한 줄만, 한 줄만. <laughs> 아, 안 돼. 안 돼.
테트리스를 이상하게 하시네요.
아, 테트리스 졸라 못하네, 진짜.
히.
순위권에도 못 들었어. <laughs> 스코어가 464점이라 순위권에도 못 들었네요. 아.